안녕하세요. 토토공학과 교수입니다. 오늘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. 먼저 한신 히로시마 경기가 있습니다. 일단 두 선발 투수를 보면 한신의 선발은 히로시마에게 어느 정도 실점한 기록이 있고, 또 히로시마 선발은 한신에게 어느 정도 실점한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오버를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 지바 니혼햄 경기가 있습니다. 일단 지바의 선발 이시카와 선수 같은 경우는 최근에 피칭이 좋지만 니혼햄한테 난타를 당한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오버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두산 KT 경기가 있습니다. 일단 두산은 <clears throat> 알칸타라, KT는 데스파이네가 선발로 일단 에이스들이 지금 등판을 합니다. 근데 의외로 일단 두 선발 투수 다 상대팀에게 난타를 당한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도 오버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롯데 키움 경기가 있습니다. 일단 롯데의 박세웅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괜찮게 던지고 있는 편이고, 지금 롯데의 타격이나 기세가 키움에게 밀리지 않는다고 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롯데의 플러스 핸디 승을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 NC LG 경기가 있습니다. 일단 LG의 선발 김윤식 선수 같은 경우는 8월 들어서 실점률이 높은 편이고, 또 NC가 금요일날 전적이 12승 1패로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NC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성남 부산아이 경기가 있습니다. 지금 성남 같은 경우는 홈에서 지금 득점이 합쳐서 2점밖에 안되고, 또 원정보다 홈에서 훨씬 실점도 많은 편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성남의 마이너스 핸디패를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 <clears throat> 장수 수닝 상하이 선화 경기가 있습니다. 일단 장수 수닝이 지금 1.65를 받았는데, 지금 저번에 텐진과의 경기에서 1.65를 받고 승리한 기록이 있고, 지금 홈에서 상대 전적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장수 수닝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.
그 다음 챔스 바르셀로나 뮌헨 경기가 있습니다. 일단 역대 전적을 보면 두 팀이 만나서 다 골이 좀 많았고 오늘도 두 팀 공격력이 좋기 때문에 좀 다득점을 예상하면서 이 경기는 오버가 무난해 보입니다. 그 다음 LA 클리퍼스 오클라호마 경기가 있습니다. 지금 오클라호마 같은 경우는 계속 퐁당퐁당을 가면서 내일은 이제 패배를 할 타이밍이고 지금 NBA에서 1.41이 잘 들어오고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클리퍼스의 승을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 토론토 블루 템파베이 경기가 있습니다. 템파베이 같은 경우는 이제 타격이 폭발하면서 이제 보스턴에게 스윕승을 했는데 한 번쯤은 좀 식을 때가 다가오지 않나 해서 이 경기는 토론토 블루의 플러스 핸디 승을 추천드립니다. 그다음 NBA 휴스턴 로켓 필라델피아 경기가 있습니다. 일단 배당을 보니까 지금 1.3, 휴스턴이 1.34를 받았는데 1.34가 지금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는 배당이기 때문에 휴스턴 승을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 이제 메이저리그 휴스턴 경기가 있습니다. 이제 시애틀이 기쿠치, 휴스턴이 발데스 선수인데 지금 키쿠치 같은 경우는 평균 자책점도 5점대로 별로 좋지 못한 모습이고 지금 휴스턴이 홈으로 오면서 타격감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휴스턴의 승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 <clears throat> 다저스 에인절스 경기가 있습니다. 이제 다저스 같은 경우는 커쇼가 지금 선발이고 또 이제 다저스가 다시 또 타격감이 좀 살아나면서 좀 살아나는 모습을 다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커쇼가 내일 승리 투수가 될 것으로 예상하면서 다저스의 승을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